발리에서의 첫날 밤을 보냈고요. 여기는 제가 발리에서 첫 번째 숙소로 만든 꾸따란 지역에 있는 다하우스텔이라는 그런 호스텔이에요. 그러니까 게스트하우스 같은 도미토리가 있는 곳이고요. 여기를 잡은 이유는 일단은 처음에 제가 발리를 처음 와보다 보니까 어떤 문화인지 잘 모르겠고, 그리고 혼자 호텔에 가게 되면 정보 얻기도 어려울 것 같아서 일단 이곳으로 왔습니다. 이 호스텔 굉장히 독특한데요. <laughs> 독특한 이유는 도미토리가 16개에서 8개짜리 또 6개짜리 되게 다양한 방들이 있고요. 여기는 시스템이 좀 독특해요. 저녁 때 그 vegetarian food 파티가 있어요. 얘들은 패밀리 디너라고 하는데 그런 것들이 있고, 그 자리에서 무료 석식이 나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음식은 전 처음 먹어봤는데 음식은 먹을만 하더라고요. 저기 보면은 다 하우스텔이라고 써있죠. 네, 써있고 여기 주차하는 공간들 이렇게 있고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맨 처음에 들어오시게 되면 저 앞에 보이는 부분들이 리셉션이고요. 또 옆에 테이블들은 나중에 패밀리 디너 하는 그런 자리입니다. 다들 자리를 자기들이 차지하고 다시 청소하는 그런 시스템이고, 밥을 먹었을 때도 여기서 심지어 돈을 내고 먹는 밥들도 나중에 자기가 설거지를 다시 하는 시스템이에요. 그리고 저 냉장고에서 음료나 이런 것들을 다 꺼내와서 여기 부킹, 그러니까 자기가 먹은 것들을 실제로 하나씩 자신이 직접 이렇게 체크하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조그만 수영장이 하나 있고요. 이 수영장 물이 뭐 더럽다 안 더럽다 이런 건 얘기할 수 없는데, 뭐 당연히 여러 사람이 쓰니까 더럽죠. 근데 뭐 보시는 바와 같이 저는 수영하는데 문제가 없었고 다른 이들도 다 하고 있으니까 신경을 안 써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쪽은 제가 알기로 오늘 제가 묵기로 한 6명짜리 도미토리가 있는 방이고, 저쪽은 남자들 화장실이 있습니다. 샤워실과 화장실을 겸용하고 있고요. 여기는 가격이 7,000원 정도에 지금 나와 있어서 괜찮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뭐 휴식을 취하기에는 좋은 곳인 것 같아요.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그 정도 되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가게 되면은 뭐 실제 발리가 그러니까 꾸따 비치라는, 그러니까 꾸따 지역에서 뭐 가장 많이 간다는 그곳에서는 꽤 거리가 떨어져 있어요. 실제로 걸어가는데 한 25분에서 30분 걸렸던 것 같은데 <clears throat> 낮에 걸어가기에는 제가 어제 선셋은 못 보고 선셋 직전에 한 3시쯤에 꾸따 비치까지 가봤는데 생각보다 많이 덥습니다. 해가, 그러니까 여기 석양을 보는 곳이 곧 볼 수 있는 서쪽을 향한 비치라서 굉장히 <laughs> 강한 햇살을 받으면서 가가지고 어제 다 탄 것 같아요. 뭐 요 정도가 될 것 같고요. 뭐 다양한 정보들이 있겠지만 발리를 배낭여행 오신다든가 뭐 이런 어떤 저 같은 식의 여행을 원하시는 분들은 한번 와보실 만하다고 생각이 합니다. 영어를 좀 잘하신다면 하면 하고, 그리고 약간 좀 숫기가 없는 분들은 와서 친구들하고 어울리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뭐 그렇게 잘하지 못했지만 <laughs> 아무튼 나름 뭐 의미가 있었고, 생각보다 우리나라 모기하고 다른 조그만 모기들이 좀 있는 것 같긴 한데 뭐 그렇게 큰 영향을 주지는 않습니다. 그럼 요 정도로 오늘 정보를 마치겠습니다.